자, 미래나노텍은요, 자료 부분을 한 번 더 올려드릴게요. 미래나노텍 아까 올라갔나요? 어, 올라갔죠. 미래나노텍은 이제 십일월에 네 번째 상한가가 돼요, 우리한테는. 그렇게 하고 시가총액 일조 이상짜리 종목으로는 뭐 한전기술 하나지만은 미래나노텍과 위메이드맥스도 지금 뭐 시가총액이 육천억에서 팔천억. 또 미래나노텍 같은 경우 어찌 보면 기존의 뭐 금양의 흐름 비슷한 어, 기준으로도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음? 이 미래나노텍 같은 경우가 구월 달부터 해서 여러분들 선배분들은 다 들여다보신 종목이에요. 응? 이렇게 미래나노텍 상한가의 기준에 구월 칠일 날 이미 아빵님께서는 미래나노텍 대표님 감사합니다 뭐 이렇게 됐단 말이에요. 응? 십오 퍼센트의 수익. 케빈 선생님 십육 점 칠사 퍼센트. 일단 뭐 한 주만 진입했습니다. 아쉽지만 감사합니다. 이제 완전히 진짜 기, 그, 매매 신이 돼 있으신 거죠. 신의 경지에 다들 어마어마하십니다. 수익률 대회인데 수익률 대회 왜 안 나가시는지 모르겠어요. 농담해라. 수익률 대회 좀 나가시고 하시지 진짜로. 시월 십삼일, 시월 이십팔일에도. 자, 보겠습니다. 십일월 삼일에 주린열공 선생님께서 왜 상한가 종목인데 수익률은 구 퍼센트뿐이 못 올리셨는지. 응? 여러분들이 계좌가 마이너스가 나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비현실적인, 현실성이 없는 거에 대해서 자꾸 속으셔서 그래요. 응? 상한가예요 그러면 진짜 삼십 퍼센트 수익을 다 낸 줄 알아. 절대 삼십 퍼센트 수익을 내기가 힘들어요. 진짜 운이 좋으면 모를까. 운이 좋으면 진짜 막 보합 약보합에서 움직이는데 그게 확 눈에 들어오는 날들이 있어요. 뭐 예를 들면 에, 조정을 받았는데 프로그램 쪽에서는 죽어라고 매수를 하고 있더라. 근데 그 조정이 에, 뭐 시장에 의해서 눌림목이라든가 어, 그런 내용들이 형성이 돼 있다면, 미래나노텍 같은 경우는 거래가 제한적이었어요. 물론 추세 매매를 하는 분들이 계실 수 있어요. 응? 좀 이따 볼 뭐 캔들을 보고 그냥 난 중기적으로 볼 거야 뭐 이런 식으로, 캔들의 추세가 깨지지 않는 한, 반전되지 않는 한 난 가지고 갈 거야 뭐 이런 식으로. 응? 결론적으로 이 미래나노텍 같은 경우에 펀더멘탈적인 부분을 사실상 검증받아야 될 게 많아요. 피이알이나 피비알이 높아요. 성장성만을 가지고 <clears throat> 미래나노텍 대박입니다 하고 매수사인을 드리기에는 조금 부담스럽습니다. 응? 그것도 시가총액이 월등하면은 그러면 성장성 가지고 얘기할 때 음, 그래도 환급성이라도 가져갈 수가 있는데, 시가총액이 좀 작은 종목은 환금성도 거래가 둔화되면 제한적인 데다가 변동률이 감당이 안 되죠. 똑같은 뭐 추세 강세라 할지라도 변동률이 장중에 움직이는 폭, 응? 또 주간 단위, 월간 단위, 또 일간 단위에서 움직이는 폭. 결론적으로 이제 기본적 분석, 기업의 내재가치 저평가냐, 이거 가장 중요한 저평가냐죠. 그 저평가냐 했을 때 저평가가 아닐 경우에 그럼 작년같이 좋은 장에 작년에 재작년에 이 년 연속 폭등 랠리가 나오던 네이버 카카오를 매매를 안 해야 되겠습니까? 지금은 네이버 카카오가 어, 시가총액 칠십육조 칠십칠조까지 찍고 급락 반전돼 있고 고점 대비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빠져 있으니까 손가락질하는 거지. 작년 재작년은 뭐 네이버 카카오가 최고였잖아요. 근데 프리미엄이 너무 넘치면은 무너진단 말이죠. 근데 그들에 대해서는 성장성이나 이 심리적인 면의 기준, 또 수급에 대한 기준에서 접근 범위가 가능했던 거지, 저평가에서 들어가지는 않는다. 이차 전지가 지금 저평가에서 들어가나요? 아니죠. 미국의 정책을 명분으로, 또 그로 인해서 실적 개선되는 걸 명분으로, 실적 개선된 건 주가에 어마어마하게 반영된데도 불구하고 어쨌건 명분이 있으니까 메이저들의 수급이 들어오고, 그 수급이 들어오게 됨으로써 시세가 나오니까 다시금 시장 참여자들의 돈은 이차전지 섹터로 몰리고, 그러면서 변동이 확장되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 순환성의 흐름이. 지금 미래나노텍은요, 뭐 금양이랑 비슷해요. 보도자료를 내놓고 나서의 흐름이란 말이에요. 음? 전기차 배터리 소재 확보, 음? 이월 이차전지 필수 소재 제조사인 미래첨단 소재를 인수하면서 이차전지의 음? 사업에 진출을 했다. 그 시장에 진출을 성공했다. 그러면서 계속 내용 나오죠. 어? 그게 이제 구월 칠일입니다. 그래서 구월 칠일이면은, 응? 새빗켐, 성일하이텍, 코스모화학, 이차전지주부터 해서 에코프로까지 다 이차전지주, 그 폐배터리 관련주부터 해서 이차전지주들이 상대적인 강세를 뛸 때예요. <coughs> 응? 그때 연동성을 가지고 있었죠. 그러고 나서 구월 말에는, 응? 구월 중순 이후에 급격히 조정이 있었잖아요. 구월 말 시월 초에 저점을 다들 찍는데, 어찌됐건 그 당시 기준에 리튬 가격 사상 최고치 뭐 이러면서, 응?
그 기준의 변동성의 확장. 그리고 디스플레이 장비 브랜드 평판 뭐, 어? 일 위, 그러니까 디스플레이 장비 업체 중에서 브랜드 평판 일 위래요. 근데 그의 주가를 막 이렇게 들어올려? 상한가 보내? 그 정도까지는 아니죠. 그냥 결국은 이차전지에 대한 부분이고, 음, 십일월 삼일 날의 상한가는 수급. 뭐 급격하게 들어온 수급. 어디서? 프로그램을 통한 외국인들이 하루에 오 퍼센트 수준의 물량을 매집을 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 주가가 끌어올려진 겁니다. 근데 그 수급이 지속될 거냐라는 것은 우리가 확인할 방법이 없어요. 응? 전화해서 내일 또 사실래요? 이렇게 물어볼 수가 없어. 혹시 내일 또 파는 거 아니에요? 그것도 알 수가 없어. 근데 이제 일반적인 기준은 그 정도의 물량이면 대차, 공매, 상환의 경우가 있고요. 또 그 정도 물량을 가지고 쥐고 있으면 밑으로 집어던져서 뭐 폭락을 연출하는 경우도 다소 제한적입니다. 뺑뺑이 돌려서 이제 위쪽에서 일정 범위 물량을 빼고 그 다음에 대량의 물량으로 주가를 확 밀고 내려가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고 나서 냅두면은 알아서 또 기간 조정, 가격 조정이 나오죠. 그럼 그때 뭐 재편입을 하든. 그러니까 그 심리 부분 또 실질적인 그 수급 부분을 확인하기 어렵습니다. 확인이 돼도, 확인이 돼도 변동성이 너무 커서, 음, 비중을 제한적으로 갖고 갈 수밖에 없는 거죠. 변동성의 기준을 놓고 볼 때는, 어, 천억 원 이상의 거래대금이 수반돼야 된다. 응? 그래야만 전체 시장에서 이십여 명 들어옵니다. 전체 시장의 이십 위 안에. 응? 천백삼십억이 터져야 그나마도 이십 위에 겨우 올라오죠. 그러니까 거래대금이, 응? 천억 이상은 터져야 이천사백 개 종목에서 가장 핫한 종목으로 인정받는 거예요. 여기에서도 사실은 뭐 예를 들면 삼성전자 같은 변동성이 뭐 어쩌다 한 번씩 뭐 사, 오 퍼센트도 변동이 나오긴 합니다만 여전히 이제 뭐 제한적인 부분들에 이런 극대형주를 하나하나 제외시켜 주고 그러고 나서 들여다보면요. 어, 거래대금 상위 종목에서 시가총액이 작더라도, 음, 환금성을 확보하고 매매를 할 수 있는 종목이 있고, 그리고, 어, 시가총액 조단위 종목에서도 변동성의 확장을 만끽할 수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게 이제 구월 칠일인데 금양이 뭐 이렇게 되면은 굉장히 <laughs> 이쁜 가격이죠. 지금, 에, 삼만 원대 초반, 뭐 삼만 원대 중반까지 올라왔던 금양인데, 저때가 오천만 주 기준 잡으면, 에, 칠월 삼십오, 한 팔천억, 팔천억 정도 할 때인가요? 어, 전환 물량이 들어와 있을 때니까 뭐 일조 정도 했을 수도 있겠네요. 어찌됐건 그러한 흐름 속에서의 변동성을 볼 수 있다. 지아이텍 이런 종목은 시가총액이 작죠.
응? 에코프로는 시가총액이 작지 않습니다. 그런 흐름 속에서 거래대금이 있는 종목에서 변동성을 기대할 수 있다. 상승률은 높지만 거래가 없는 친구들은 신뢰도가 없는 거예요. 응? 내가 만주를 샀다고 쳤을 때 그 만주의 금액이 뭐, 뭐 천만 원일 수도 있고 일억일 수도 있고 십억일 수도 있는데 그 물량을 원활하게 소진할 수 있느냐. 인위적으로 돌렸더라도 그래도 거래대금이 터지는 종목의 기준을 설정한다. 터지는 기준을 우리는 최소 범위 천억을 기준 잡는다. 구월 칠일 날 열 시 십칠 분에 벌써 이미 거래대금은 천백이십칠억이에요. 구월 칠일 열 시 십칠 분에. 그러니까 여러분들 선배분들이 저기서 우르르 들어가셔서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수익을 내고 나오신 거란 말이에요. 십오 퍼센트, 십육 퍼센트. 응? 수익률은 거짓말을 할 수 없잖아요. 어디서 편입했는지가 명확해져야 된단 말입니다. 여기서도 매일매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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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장초부터 들여다봤으면 모를까. 요만큼 거래 터졌다고 이거를 대량의 거래가 터졌다 이렇게 해석하기도 어려울 수는 있습니다. 근데 이제 자주 들여다보던 종목이면 어 거래가 꽤 터졌는데 마감 때까지 천억 이상 될 것 같은데 뭐 계산해 보면 되는 거죠. 응? 계산해 보면. 그리고 실질적으로 또 이제 그 편입의 기준이 될 수 있는 부분은 여기가 이제 이 정도 범위라면은 거래가 수반된 겁니다. 천억 넘겨요, 무조건. 그 지금 지표 수치가 잘 안 보이셔서 그런데 천억 넘깁니다. 넘기는 흐름이에요. 결론적으로 이제 이 앞전 고점을 넘기거나, 응? 개장 초고점, 그리고 고점에서부터 미끄러져 내려와 있는데 하방을 잡고, 응? 이왕이면 거래 터트리고 움직이면 제일 좋고, 거래를 못 터트리더라도 점진적으로 방어를 준다든가, 기본 거래량이 터져 있을 때. 예, 결론은 여기서 살 수 있었던 범위는 이제 요 정도, 개장초에 요 정도 범위인데, 응? 매매가 아주 원활치 못하시거나, 어, 그럴 경우에는 어떻게 돼요? 윤정두가 매수! 그러면 이제 그때 기다렸다 매수. 한술에 다 배워서 할 수 있는 게 아니니까. 지금, 지금 배워서 다 하시게? 불가능하잖아요. 그죠? 예, 결론적으로 이제 뭐, 음? 구월 칠일은 그렇다고 치고, 그 이후에 이제 기준거래량 보고 한번 보세요. 십일월 삼일 기준에 십오 퍼센트나 들어 올려졌어요. 아니, 이렇게 많이 올라온 거를 어떻게 매매를 하라고 그러냐. 근데 우리는 그 약속을 해놓은 게 있습니다. 어, 조금 이따 뒷페이지에서 보여드리겠지만은 시가총액 일조 이상 또 일조 미만의 종목을 변동성 매매로 따라붙을 수 있는 구간, 이런 부분을 정형화해서, 음, 정형화해서 교재를 만들었어요. 그 교재를 보시면서 대처를 하시면 되죠.
이 기준에 벌써 이미 천칠백억이 터졌어요. 그러니까 원래 미래나노텍을 여러분들 선배분들처럼 자주 들여다보신 분들이라면 시가가 만 오천 원이었는데요. 만 오천 원에서 눌리고 다시 돌릴 때, 또 시가 대비해서 이 퍼센트의 변동이 위로 확장돼 있을 때, 양봉이니까 그럴 때 따라붙을 수 있다. 이것도 설정을 잡아드렸어요. 어찌됐든 십오 퍼센트 강세 속에서도 최대 이십 퍼센트까지 거래대금 이 위면 어떤 거예요? 장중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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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특별한 경우가 되겠죠. 거래대금 이 위라고 한다면. 개장 초에 그렇게 움직였잖아요. 그게 막연히 뭐 이십 퍼센트에 쫓아가라 그게 아니라 첫 번째 십오 퍼센트 올랐을 때 올려드린 기준, 그 시간의 기준의 차트입니다. 시-, 열 시 이십이 분. 세로로 검은 색깔 횡을 그어드린 게 이때가 카톡방에 여러분들께 교육으로 올려드린 그 위치입니다. 그 이전에는 당연히 뭐 라이브 방송에서 어, 오늘 뭐 거래가, 어, 미래나노텍이 터집니다. 뭐 누가 터집니다. 어느 쪽에서 터집니다. 이수화학 터집니다. 어, 두산 에너빌리티가 터집니다. 한전기술이 터집니다. 이런 걸 기준으로 해서 이제 들여다보겠죠. 그러면 여기는 사실상 이 자락에서는 매수가 터졌다라고 인식하기에는 거래가 제한적이었단 말이에요. 그 앞에 거래가. 마감 때까지 뭐, 어? 천억 이상의 거래가 터지겠다 하는 그 수급이 아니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한번 빵 치고 올렸는데 뭐 이걸 하루 종일 들여다보다 저기서 그건 무리수가 있고요. 빵 쳐서 거래가 어느 정도, 어, 거래가 어느 정도 형성이 됐는데 평상시보다 많이 형성됐는데 거래대금 기준으로 뭐 몇, 뭐 얼마 몇백억 될 것 같아 뭐 이런 계산 방식이 나오겠죠. 정형화된. 그래서 요 라인에서 이제 뭐 예를 들면 요 저점을 다지고 거래가 없지만 이 퍼센트 돌릴 때 요런 기준의 설정 범위를 잡아드렸어요. 근데 실질적으로는 여기까지가 열 시 반 수준뿐이 안 돼요. 열 시 반. 물론 뭐 집중해서 들여다보면 잡아낼 수 있겠지만, 그래서 매수의 실질적인 매수의 기준은 아무래도 요 빨간색 쳐드린 요 가격대, 그러니까 만 육천오백 원 전후, 그리고 만 칠천 원, 이십 퍼센트의 마지노선이 이십 퍼센트 수준까지니까 이십일 퍼센트 바로 밑에까지, 그게 만 칠천 원 정도 됩니다. 저 정도에서 편입할 수 있었다. 그럼 종가 상한가는 얼마인데요? 만 구천구백오십 원.
만 구천구백오십 원. 그러니까 미래나노텍을 뭐 저 바닥에 사서 수익이 더 많이 났어요. 물론 그럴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에, 주린열공 선생님께서 올려주신 구 퍼센트의 수익은 들어갈 수 있는, 기술적으로 접근해서 들어갈 수 있는 범위의 편입에서 가장 고점 수준의 차익 실현한 음, 그런 기준이 됩니다. 그 이하에서 샀다라는 거는 그건 기술적 분석을 못하면서 그냥 아 이거 좋네요 사세요 이렇게 되는 것뿐인데, 미래나노텍이나 이런 종목 또 금양 시가총액 이조 수준까지 올라왔더라도 그것을 야간에 기준을 잡아준다는 거는 그건 점쟁인 거고, 내일이라도 미래나노텍이 거래가 둔화돼 버린다면, 내일 만약에 거래가 둔화돼 버린다면 거래가 제 대량으로 터지는 시점까지 주가는 무거워질 수가 있습니다. 언제 터질지 누구도 알 수가 없고요. 결론적으로 이제 이렇게 분봉해서 어렵잖아요. 이거 다 보고 어떻게 해석할 거야. 그러니까 장중에 노란 톡방에 동영상이 올라오면 그때 참조하셔서 그걸 공부하셔서 대처하셔야죠. 그러려면 어떻게 유튜브 구독 알람 신청을 하셔야 됩니다. 카톡방에 올려놔 드렸거든요. 그거 누르시면 돼요. 그럼 유튜브에 구독 알람 신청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동영상 올려드리면 띵동 미래나노텍 전략이 올라왔습니다. 만약에 늦었어? 어쩔 때는 음, 좋은 가격에 올라가기도 하지만 어쩔 때는 주가가 너무 가파르게 더 빨리 움직이는 경우도 있죠. 그러면 다 오른 거 왜 주냐 하지 말고 공부, 복습을 하시는, 복귀. 그러니까 내가 못 샀지만 내가 못 샀지만 내가 샀다고 생각하고 복귀 교육을 하면, 그러면 그 다음번에 또 기회가 생길 때 충분히 스스로가 접근하실 수 있겠죠. 그런 거 저런 거 다 복잡하다. 아, 복잡하지. 예. 그래서 유료방으로 가급적이면 오세요. 새벽에 이렇게 고생하지 마시고 유료방에 오셔서 깔끔하게 문자 메시지 받고 수익 내면 되지. 그죠? 상한가에서도 차익 실현해드리고 또 오버나이트 없습니다. 이 퍼센트 상한가에서 이 퍼센트 밀리면 전량 차익 실현입니다. 우린 전량 차익 실현이 됐어요. 상한가 찍고 밀렸는데 차익 실현 안 해. 냅뒀더니 다시 상한가 가더라. 내일 또 오르겠지? 네, 두산 에너빌리티나 한전기술 어때요? 일 일날 폭등했다가 이 일날 폭락하고 삼 일날 음, 일정 범위 반등을 줬는데, 예? 거래 터지고 양봉일 때 들어가면 되는 거죠. 한전기술 상한가라고 가지고 갔더니 그 다음날 개파락 이 점 뭐 이렇게 삼 퍼센트가 채 안 되는 하락이었지만 그래도 이 퍼센트대 개파락. 아우. 그러나서 뭐, 응? 두 번째 날 같은 경우에 쭉쭉쭉 밀려버리는. 그러니까 기술적 분석이라는 거는 잡고 기다리는 게 아니라, 어? 거래가 터질 때 그때그때 기준을 잡는다. 분봉, 일봉, 월봉 모두.
아시겠죠? 상승률 상위 종목인데 팔십 퍼센트 기준보다는 칠십 퍼센트로 잡을게요. 거래대금 뭐, 어, 시가총액이 제한적인 종목에 이 삼천백만 주짜리거든요. 육천억 원대란 말이에요. 그런 종목의 거래대금이 또다시 이천오백만 주 막 오천억씩 터져야 된다? 그건 아닌 것 같고, 대주주 지분이 사십사 퍼센트예요. 그래서 많이 양보해줘서 이천만 주. 이천만 주가 거래가 실리면, 그리고 양봉이면 들여다볼 수 있는 정도 수준으로 해석하십시오. 이거 끝내주나요? 뭐 끝내준다고 그러던데 뭐가? 그럼 보도자료입니다. 실체는 검증을 더 받아야 돼요. 그럼 나는 추세 매매를 하고 싶다. 어? 이거 보세요. 월봉으로 보세요. 맨 왼쪽 위에. 추세 매매를 하고 싶다. 그럼 사 대 천왕 캔들에서 매도 사인이 나오기 전까지는 보유할 수 있다. 그게 일봉이든 주봉이든 월봉이든. 응? 일봉이든 주봉이든 월봉이든 사 대 천왕의 캔들 패턴이 나오면 차익 실현할 수 있다. 이런 것 같은 경우 변형 석배령에 뜬 거죠. 변형 석배령. 캔들만 제대로 배워도 여러분들이 딱딱딱 매수 매도가 돼요. 그게 어려우시면 어, 윤정두가 박스를 파란색으로 쳐놨잖아요. 매도겠지. 초록색 박스는 관망, 빨간 박스는 매수. 뭐 그렇게 됐겠죠. 이게 주봉이고 아주 그림이 이쁩니다. 이렇게 보면 하나도 모르겠잖아요. 그 조금 전에 올려놔 드렸어요. 뭐를요? 장중에 올려드린 미래나노텍의 전략 부분. 아시겠죠? 얼마나 깔끔합니까? 월봉 기준에 중립으로 표시해드린 부분은 뭐 어쩔 수 없이 거짓말을 할 수 없으니까 거래가 없기 때문에 중립의 기준이 되는 거예요. 거래가 없기 때문에. 근데 오엠에이, 이십엠에이 거래가 터지긴 했지만 전체가 들여다볼 거래대금이 되려면 요 자락부터, 요 자락부터. 음, 요 자락부터. 그렇게 해서 요 자락에 꼬리 달려서 차익 실현을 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어떻게 됩니까? 캔들 패턴으로는 월봉상에 매도 사인이 없습니다. 아우, 이건 너무 가파라서 이건 뭐 어, 그래도 나는 좀 고점에서 팔고 싶은데, 그럼 주봉이나 일봉 혹은 분봉을 놓고 차익 실현의 기준을 잡는 거예요. 그런 부분은 교육을 받고 단련을 하셔야죠. 그러니까 그게 싫으면 지금이라도 전화를 하시라는 거예요. 지금 시간이 몇 시가 됐든 급한 거는 여러분들이잖아요. 이런 종목에서 나도 상한가 한번 잡아보고 싶어요. 응? 그건 여러분들의 기준이잖아요. 빨리빨리 오셔가지고 이런 여러분들 선배분들의 수익을 진짜 만끽하고 가져가십시오. 이 좋은 장에 왜 이런 수익을 못 내요? 이 좋은 장에 이런 수익을 못 내면 언제 어디서 어떻게 수익을 내려고 그래? 예?
홈페이지 찾아 들어오십시오. 밑에 전화번호 있으니까 전화하시고, 나 당장부터, 어, 당장부터 수익 낼래. 저 때가 이 보세요. 이게 지금 어? 금양이 이백팔십구 퍼센트야. 지금 어떻게 되세요? 금양. 아유, 오백이십이 퍼센트. 교육교재 이런 거 다, 어, 여러분들께 사은품으로 드립니다. 이번에 가입하신 분들은 교육을 받아야만 여러분들이 그래도 살아남을 수 있다. 그리고 요 부분 직장인 전용이 아니라 교육과, 어, 문자와 카톡방, 문자와 카톡방 서비스인데 매매가 원활하신 분들 위주로 하셔야 되겠죠, 이 방은. 음. 자, 그 다음에 포스코 케미칼로 넘어갑니다.